시작! 아, 아 힘들다. 자, 이제 조금 정동원 사랑해도 외쳤고 좀 같이 움직이고 하면서 몸 좀 풀렸죠? 자, 이제 앉아 계신 분들도 있으니까 뒤에 서 계신 분들 아니면 지금 서 계신 분들은 다음 순서에서 조금 이제 제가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뛰면 같이 뛰어주시면 됩니다. 예, 그냥 같이 뛰고, 그리고 제가 어, 소리 질러 많이 부탁드릴 거예요. 진짜 어, 방금 했던 거에 한 두세 배 되게 더 크게 외쳐주셔야 됩니다. 네, 이게 마지막 순서거든요. 이제 어, 다음 순서로는 이제 오빠 메들리라고 하는 걸 준비했는데요. 어, 이제 요 음악은 어, 음악 스타트 하는 거를 여러분이 오빠라고 저한테 크게 외쳐주셔야 음악이 스타트 됩니다. 근데 목소리가 작으면 스타트가 안 됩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오빠하고 저한테 오빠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. 자, 연습 한번 해볼게요. 하나 둘 셋. 요거보다 조금 더 크게. 하나 둘 셋. 지금 너무 좋거든요. 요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 하루만 제가 어, 어, 손자일 수도 있겠지만 오빠라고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자 그러면 마지막 순서 오빠 메들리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. 바로 가보겠습니다. 하나 둘 셋.